안녕하세요. 토방이시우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다가오는 금요일부터 발매되는 축구 승무패 오십오 회차 경기들을 짧게 분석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난주에 이어서 승무패 경기들이 많은 이변을 연출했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당연히 이겨주리라 생각했던 팀들이 지거나 비기면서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이변이 일어났는데요. 어쩌면 주중에 치러진 챔피언스리그의 영향이 컸다고 볼 수도 있었으며 이번 주 승무패 역시 주중 리그컵 일정을 치르고 온 팀들이 많은 만큼 보다 더 일어날 변수들을 고려해야만 했는데요. 발매 경기가 열네 경기 중 시간 순으로 일곱 경기를 먼저 분석하고 나머지 일곱 경기들은 다음날까지 준비해서 업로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경기까지 시간적 여유와 변동사항들이 생길 수 있기에 구독자분들께서는 꼭 분석방에 오셔서 추가적인 변동사항 및 핵심적인 이슈를 받아보시는 것을 권장드리면서 오늘의 승무패 오십오 회차 일곱 경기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첫 번째 경기인 프리미어리그 칠 라운드 본머스와 아스날의 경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두 팀 모두 이십팔 일 리그컵 일정을 치르고 왔다는 공통점을 눈여겨볼 수 있었는데요. 홈팀 본머스는 스토크시티를 이 대 영으로 격파하며 다음 라운드에 진출을 확정지었고 원정팀 아스날도 브렌트퍼드를 일 대 영으로 잡아내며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또한 이날 경기에서 핵심 멤버들을 로테이션을 돌리면서 어느 정도 이번 원정을 준비했다고 볼 수 있는 아스날인데요. 지난 경기에서 제수스와 외데고르 그리고 진첸코 등 후반의 교체를 통해 빼주면서 어느 정도 체력적 안배를 해줬습니다. 또한 아스날이 본머스와의 매치에서 십구 년도 이후로 패배나 무승부를 기록한 적이 없기에 구매율에서도 압도적으로 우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렇기에 저 역시도 이번 일정은 양팀 모두 같은 날 일정을 소화했기에 체력적 문제가 동일시되는 편이라면 주축의 전력을 조금이나마 안배했고 비교적 상위 전력인 아스날의 승리 쪽을 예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경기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크리스탈 팰리스의 맞대결입니다. 지난번 분석에서도 다뤘던 경기인데요. 두 팀은 지난 이십칠 일 리그컵에서 맞붙었고 맨유가 홈에서 강한 면모를 다시금 보이면서 삼 대 영 승리를 거두었는데요. 공교롭게도 같은 장소에서 다시 한번 맞붙게 된 두 팀이며 지난 리그컵에서 맨유는 가르나초와 카세미루 그리고 마샬의 득점포까지 터지면서 완벽하게 상대를 제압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점유율과 슈팅 횟수 그리고 패스 성공률에서도 압도적인 차이를 보였는데요. 이날 경기를 보았을 때 역시나 맨유의 승리를 예상할 수밖에 없겠다고 판단되었으며 크리스탈 팰리스는 여전히 핵심 자원인 에제의 폼이 좋다고만은 볼 수 없는 상황이기에 이번 경기도 다시 한번 맨유의 승리 쪽을 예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경기인 뉴캐슬과 번리의 맞대결입니다. 뉴캐슬은 지난 이십팔 일 리그컵에서 맨체스터 시티를 홈으로 불러들여 일 대 영으로 승리하는 대이변을 연출했는데요. 비로소 다음 라운드 진출을 확정지었고 맨체스터 시티는 탈락의 고배를 마시게 되었는데요. 저 역시도 이날 경기가 여러가지로 의미가 있었다고 느껴졌는데요. 먼저 지난 이 라운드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패배했던 것을 설욕했다고 볼 수도 있었으며 선수단이 한층 더 성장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 예상했던 것이 어느 정도 맞아떨어졌다고 볼 수 있는 뉴캐슬입니다.
뿐만 아니라 지난 경기에서 가장 빛이 났던 것은 역시나 수비였는데요. 점유율을 거의 반코트를 내어줬다시피 운영했음에도 상대의 공세를 끝까지 잘 막아낸 수비진이 더욱 빛이 났다고 볼 수도 있었습니다. 원정팀 번리 역시 리그컵에서 살포드를 사 대 영으로 제압하며 다음 라운드에 진출했는데요. 한편으론 번리가 콤파니 감독의 맨체스터 시티식 축구를 구사한다는 점이 이번 상대 뉴캐슬에게도 어느 정도 통할 것으로 예상하시는 분들도 많을 전망이지만 번리의 리그에서의 행보나 하위 전력을 상대로만 강한 모습을 보여왔다는 점에서 뉴캐슬의 수비벽을 공세적인 접근으로 뚫어내기란 결코 어려울 것이라 보여졌기에 이번 일정은 홈팀 뉴캐슬의 승리 쪽을 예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네 번째 경기인 웨스트햄과 세필드의 맞대결입니다. 먼저 홈팀 웨스트햄은 지난 이십팔 일 리그컵에서 링컨시티를 일 대 영으로 잡아내면서 다음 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눈여겨볼 부분이라면 이날 경기에서 모예스 감독은 핵심 선수인 안토니오와 보얀을 명단에서 제외시키면서 어느 정도 로테이션을 돌렸는데요. 그렇기에 이번 일정에서 안토니오와 보얀은 백 퍼센트의 체력을 가지고 출전이 가능한 상황이며 상대 세필드의 경우에는 주중에 일정이 없었기에 상대의 공세를 막아내며 내려앉는 운영을 채택하며 역습을 노릴 가능성이 높은 경기라 보여졌습니다. 다만 이러한 운영을 꾸준히 채택하고 있음에도 아직까지 리그에서 승리가 없는 상황이며 실점에 대한 억제 또한 신뢰할 수 없기에 이번 일정에서도 결국 승점을 위해서 공세를 막아내고 무승부를 노릴 것으로 예상되었고 웨스트햄이 이번 일정에서 리그 이 연패를 끊어낼 가능성이 높은 경기라 예상되어지는 만큼 이번 일정은 원정팀의 승리 쪽을 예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다섯 번째 경기인 울버햄튼과 맨체스터 시티의 맞대결입니다. 울버햄튼은 지난 이십칠 일 리그컵에서 챔피언십에 소속된 입스위치에게 삼 대 이로 패하며 컵 경기 일정을 마무리해야 했는데요. 이날 경기 무엇보다도 아쉬웠던 것이 황희찬 선수의 선취 득점과 토티의 추가 득점이 나왔음에도 상대가 맞불을 붙이고 나서자 내리 세 골을 먹혀버리고 패배했다는 점이 가장 아쉬웠는데요. 그나마 득점에 물꼬가 터지면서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나 했지만 이제는 수비에서의 불안이 다시금 도사리기 시작한 울버햄튼이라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원정팀 맨체스터 시티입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이십팔 일 리그컵에서 뉴캐슬을 상대로 패배하며 탈락했는데요. 이날 경기에서 주포인 홀란드를 벤치에 두고 경기를 치렀다지만 그럼에도 패배했다는 점은 아쉬움을 남길 수밖에 없었으며 이번 일정에서는 심지어 지난 라운드에서 퇴장당한 로드리까지 경기에 나설 수 없는 변수가 존재하는 맨시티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께서도 쉬운 듯 어려워 보이는 경기가 이 경기라 예상되는데요. 저 역시도 조금은 어려운 경기가 될 것이라 생각되면서도 울버햄튼이 맨체스터 시티를 잡아내는 그림까지는 예상할 수가 없었기에 안전한 선택지로 맨체스터 시티의 승리와 맨시티 역시 주중에 뉴캐슬 원정을 다녀왔고 로드리가 퇴장으로 빠지면서 공격에서 매끄러운 전개를 기대할 수 없다는 변수를 고려했을 때 무승부의 복수 선택까지 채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여섯 번째 경기인 스페인 라리가 라요와 마요르카의 맞대결입니다. 먼저 홈팀 라요입니다. 라요는 리그 세 경기째 무패를 기록하며 나쁘지 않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비교적 하위 전력인 알라베스를 이 대 영으로 잡아냈고 비아레알을 홈으로 불러들여 일 대 일 무승부, 카디스 원정에서 영 대 영 무승부를 기록하며 무승부가 많았다는 점은 조금은 아쉬웠지만 어찌됐건 승점을 차곡차곡 쌓아가며 높은 순위를 유지 중인 점은 긍정적이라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원정팀 마요르카입니다. 마요르카는 직전 경기에서 챔스를 치르고 온 바르셀로나를 홈으로 불러들여 이 대 이 무승부를 기록했는데요. 전반 시작부터 무리키의 득점과 종료 직전 바스티다스의 역전골이 터지면서 이변을 연출하는 듯 보였지만 아쉽게도 후반 칠십오 분 마린에게 동점골을 허용하며 무승부를 기록했는데요. 그럼에도 나름대로 공격에서는 무리키의 좋은 폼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이 긍정적인 대목인 마요르카입니다. 또한 양팀의 지난 세 번의 맞대결을 살펴보았을 때 가장 최근에 치러진 세 번의 맞대결에서 마요르카가 승리를 했다는 점을 눈여겨볼 수 있었고 양팀의 스쿼드를 비교했을 때 공격에서 확실한 방점을 찍어줄 선수는 오히려 원정팀 마요르카에 더 많이 포진되었다는 점을 고려해서 우선적으로는 원정팀의 역배당 승리를 추천드리되 양팀 모두 최근의 경기에서 무승부가 많았고 라요 역시 높은 순위를 유지하고 있는 저력이 있는 팀인 만큼 무승부의 복수 선택까지 꼭 권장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마지막 경기인 토트넘과 리버풀의 맞대결입니다. 우선 토트넘은 지난 라운드 아스널 원정에서 손흥민의 멀티골을 앞세워 이 대 이 무승부를 기록했는데요. 무엇보다 이날 기록했던 두 골 모두 메디슨과 손흥민의 합작이었다는 점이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이라 보여졌는데요. 그동안 손흥민과 메디슨의 케미의 우려를 말끔히 지원했다고 볼 수도 있었던 경기였으며 다만 수비에서 로메로의 실수를 동반한 자책골과 페널티킥을 허용한 점은 아쉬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또한 토트넘은 리그컵 일정을 치르지 않았기에 이번 리버풀전을 대비하며 충분한 재정비 시간을 가졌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한편 원정팀 리버풀은 지난 이십팔 일 리그컵에서 레스터시티를 홈으로 불러들여 삼 대 일 승리를 기록했는데요. 이날 소보슬라이와 누네스를 후반에 교체해주면서 조금은 선수단의 체력을 안배했다고 볼 수도 있는데요. 다만 이날 경기에서도 리버풀이 또다시 이른 시간에 선취 득점을 허용했다는 점은 결코 간과할 수 없는 부분 중 하나라고 보여졌습니다. 최근 계속해서 경기 초반 빠르게 실점을 허용하는 경기가 잦았던 리버풀이고 이러한 또렷한 약점을 토트넘이 노리기에는 충분한 상황이 연출될 것이라 예상되면서 오늘의 마지막 경기는 홈팀 토트넘의 승리와 무승부보다는 원정팀 리버풀의 복수 선택지를 겸해보면서 오늘의 승무패 오십오 회차 일곱 경기 분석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이겠습니다.